네, 마켓11 2부 시작하겠습니다. 앞서 이제 1부 끝날 때 그 저기 AI 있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Limitless 영화를 얘기했더니 어떤 분이 난데없이 Selfless라는 영화 얘기하시네.
네네. 네네. Selfless, 그건 뭐예요?
Selfless는 <laughs> 저도 봤는데 Selfless는 사람이 그 몸이 안 좋은 사람이 아니 멀쩡한 사람이랑 거 바꿔치기 하는 거야 막.
네. 예, 예.
뇌에서 있는 거 모두 쫙 빼갖고 그 사람들 쑥 집어넣어.
음, 음,
<laughs> 공상 영화인데 뭐 그럴 수 있죠. Limitless랑 <laughs> 뇌를 멀쩡하고 몸은 바꿔치기 하는 거죠. 막 그런 영화거든요.
음.
얼마 전에 한 거.
네.
그걸 또 보셨다고 얘기하네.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붙이는 거구만. 예, 예.
진짜로 거기 보면 뭔가 그 머리에 써 있는 게 쫙 빼요.
음,
그 Selfless 영화 맞을 거예요.
음,
SLFLESS 쫙 빼고 다시 쭉 집어넣는 거거든요.
음. 네.
아니, 근데 그 영화를 하시네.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런 건데 하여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바로 또 이분 모셨습니다.
음.
장우석 전문가 어저께 이어서 또 금요일 시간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저께 강의하는 거 제가 또 봤잖아요.
네, 어제, 네. 아, 부끄럽습니다.
아, 뭘 부끄러워.
<laughs> 예, 예,
<laughs> 아, 진짜 갈라 그랬는데 6시에 여의도 있는 건 난 못하죠, 솔직히.
예.
예,
그래갖고 집에서. 그러니까 나 왜 이렇게 안 하나 했다?
어.
6시 반인데 안 하는 거야.
네네.
그래갖고 아, 역시 나는 계좌도 없고, 에?
음.
계좌도 없고 뭐 하려면 또 뭐 가입을 해야 되고 있어 안 되나 했더니 6시 반쯤 되고 어느 순간 쓱 그 교육방송을 안 되는 어느 갑자기 그 익숙한 목소리가 나와.
네네.
우리 또 존경하는 여자 차장님 목소리가 나와.
어, 어.
어? 그러면서 약간 그거를 보니까 녹음한 걸 들려주면 좋은데 그냥 라이브를 하시는 거예요, 여기?
네.
매번?
네,
라이브로 해서 그냥 증권회사에서는 자료는 최선을 다하죠 등등등 하고 나서 뚝 등장하더라고.
음, 음,
등장하는데 역시 우리가 알던 분이랑 또 달라.
음.
화면에서 쑥 나고 이제 직접 강의하시는데 내용도 좋더라고요.
네네.
좋은데 약간 약간 부족한 것도 있긴 했어.
음.
우리 전문가의 시각으로 보면. 그렇지만 뭐 내용이 워낙 좋으니까.
네.
그러니까 구성도 워낙 좋았더라고요. 제가 1시간 반쯤 보고 한 8시 반쯤 또 한번 쓱 들어가 봤다.
네네.
어? 또 질의응답하면 또 재밌을 것 같아갖고 쓱 들어가 봤더니 이상한 사람이 나와.
음, 음.
그래갖고 아침 방송을 재방송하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여기, 예, 어저께 여기 예전에 칼럼니스트 하다가 외국증권 계시다가 여기 오신 분 있잖아요.
예.
예. 아, 예,
글로벌 웰스 매니지먼트 종량 또 팀장님.
예. 네네.
그분이랑 우리 종량 또 우리 강 박사님 아침 방송 쭉 같이 다는 거.
네네.
내용이 아주 좋더라고.
예,
음,
그러니까 24시간 키움증권은 불이 잠글 꺼지지 않아.
음,
좋은 방송이야.
예,
근데 그 중에서도 핵심은 이 코너지, 이 코너.
예.
음,
원래 또 그렇게 하고, 아까 말씀 그 교수님, 강 교수님 방송 쭉 제 방송이 이어지고
네.
음,
나서 한 9시쯤에 제가 이제 그 바통을 이어받아서 이렇게 제 채팅창이
음,
네.
채널K로 화면을 송출됐던 게 한 달 전에 한
음,
네.
2주 동안
음,
네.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신 분들이 갑자기 화면 막 동영상에 나오다가 목소리만 나오잖아요, 그거는.
네. 네.
네네.
이게 뭐, <laughs> 갑자기 이 누구냐?
네.
음,
도대체 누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냐?
네.
또 이제 뭐 무슨 라이브냐?
네.
음,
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좀, 제 걸 알리기 위해서, 홍보하기 위해서
네. 네.
음,
채널k 붙여갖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실 뭐 채널k 방송이 거의, 예, 밤까지, 새벽까지 이어졌던, 예,
응. 네.
음.
네. 네.
한 달 전에는 그렇게 해서 쭉 이어져서 사실 그런 게 없잖아요.
그렇죠.
그쵸?
국내에, 예, 없죠. 그래서, 상당히 좀, 많이 알리려고 노력했었는데, 사실 제가 어제 세미나 이제 보신 분들 저 오늘 또 보시겠지만, 제가 이제 방송은 상당히 약하고요.
네, 없죠. 네.
세미나는 뭐 오래 했기 때문에 말씀을 잘 드리는데 일단 재밌게 못하는 게 좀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예, 재밌게 못하다 보니까 계신 분들이 좀 졸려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네. 김제동의 강의가 재밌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재밌어서 그렇죠.
네. 그 뭔 소리야? <laughs> 재밌는 이유는 재밌어서 그렇다는 게.
아니,
<laughs>
잘 보는
김제동 사람 보는 이유가 내용이
예. 아, 예.
인기 있는 이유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얘기고, 예, 그게 뭐 김제동이 뭐 해갖고 뭐 젊은 청년도 힘드시죠.
재밌어서 그렇다. 예. 예.
힘든 걸 얘기가 뭐가 좋아. 힘든데 짜증나지.
힘든데 짜증나지.
예,
근데 그걸 재밌으니까 보는 거거든, 그게요.
네네.
그렇잖아요. 훌륭한 사람이 딱 말씀하면 좋죠.
음,
그렇잖아요.
맞습니다. 예.
근데 재미가 있고 좀 유도가 돼야 되는데 조금 더 하면 되는 거죠.
음,
익숙해지면.
예, 맞습니다. 예.
예, 방송이라는 것 때문에 그러니까. 근데 오늘은 어떤 얘기 해주세요? 아, 자, 어제 그 얘기 했는데, 자, 교육주.
네, 그래서 예, 예, 맞아요. 예.
예.
교육주를 최근에 예.
아, 교육주랑 저거. 교육주랑 저거. 좀 뭐야, 저게.
교육주하고 엊그저께
40% 대박 난 거. 그게 또 있대요.
음.
급등한 게, 예.
40%?
박수 치고 난리 났대. 짝짝짝 치고 난리 났대.
예.
짝짝짝.
응.
교육주는요, 제가 이제 한 달 전에 여기서 직접 나와서 설명을 드렸던
네네.
에듀, 에듀.
거, 예, EDU라고 하는 종목인데 중국에 있는 학원 1위 업체입니다.
예.
그래서 점유율이 가장 크고요. 근데 최근에 상승률이 굉장히 가파릅니다.
응.
예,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2개월 동안 약 한 71%의 수직하는 상승, 뭐 거의 어제도 올랐어요. 어제가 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물론 소폭이지만 어제 상승했었는데 이 뒷면에 최근에 15개 헤지펀드에서
네. 네. 네.
음,
집중적으로 이 주식을 매수하고 있었다라는
네.
음,
게, 이게 이제 국내에서 보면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일 수도 있겠지만 이게 이제 중국 기업입니다. 중국 기업.
네.
중국 기업이 뉴욕에 상장이 된 건데 한국에서 보면 상당히 좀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한국에서 이제 들어온 중국 기업에 대한 부분들이 상당히 인기가 없다 보니까 그래서 일단 중국 기업이 이렇게 상장을 해서 특히 학원 쪽으로 상장한 기업들이 최근에 이제 한자 정책이 폐지가 되면서 많은 자녀분들이 이 학원을 이용하지 않을까라는 어떤 그런 기대감, 또 아까 말씀드린 헤지펀드에서 집중적으로 매수하는 그 기간에 맞물리면서 주가의 상승폭이 굉장히 커져
네.
음,
있던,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상당히 올라가고 있는데요. 지금 약간 국내에 있는 어떤 뭐 그 학원 기업들 한번 좀
네.
음,
보고 같이 비교해 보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만 이게 그 국내에 있는 한 기업만 제가 추출했는데요.
네.
설명드리겠습니다. 메가스터디를 갖고 왔는데요. 보니까 메가스터디 <laughs> 예.
<laughs> 네. 우리도 엊그저께 봤던 메가스터디.
아, 뭐 저는 잘 모릅니다.
네.
메가스터디 잘 모르고요. 한국 기업 잘 모르겠지만 하여간 이제 이렇게 검색하다 보면 가장 학원에서 일단 그 알려져 있는 지명도가 높은 회사인데 메가스터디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예전에는 많이 올랐지만 지금 이제 보니까 2009년 이후에 지금 계속적으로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그 EDU하고 완전 상극 바뀐 모습, 반대로 올라가고 있고 떨어지고 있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부분을 한번 보시고 해서 메가스터디에 만약에 관심이 있다고 그러면 어제도 제가 이제 세미나 때 말씀드렸지만 차라리 해외 계좌 하나 만들어서 아까 보여드린 EDU를 매수하시는 게 훨씬 낫지 않겠냐. 그래서 일단 비교해서 차트를 말씀드렸고요. 어제 이제 말씀드렸던 그저께죠. 그저께 이제 제가 보유한 종목이 하나가 이제 추천한 지 이틀 만에 장중에 40%까지 폭등했던 종목이 있었는데 그걸 왜 했는지에 대한 부분을 좀 설명.
아, 그 온데크.
예, 온데크, 온데크.
아, 근데 온데크 얘기했고 저도 찾아봤고 어저께 보여드렸죠.
예.
근데 못 봤잖아요. 온데크가 있는데 핀테크 관련주인데 나 진짜 궁금한 게 그거예요.
네.
아, 이거 40% 오른 거는 올랐다 이거야. 근데 그 전에 어떻게 온데크란 거를 수많은 수천 개 주식 중에 딱 집어갖고 딱 사놨어.
예.
그거에 대한 진실을 알려줘요.
<laughs>
그거가 중요한 거잖아.
그쵸. 예.
예.
온데크와 관련해서 렌딩클럽이나 핀테크는요.
예.
제가 이제 저 방송을 계속 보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두 달 전이죠.
예.
두 달 전에 김윤아 앵커가 진행하는 방송에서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방송은 뭐냐면 보통 업종별이라든지 이제 잘 아세요. 그러니까 뭐 불과 2주 전에는 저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던킨 도너츠라든지 또 크리스피 크림 뭐 그런 음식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또 그 전주에는 백화점들. 그러니까 제가 업종을 쭉 보다 보면 그 중에서 좀 뛰어난 종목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예, 그래서 일단 핀테크 관련 또 그 공유경제 관련해서 설명드리다 보니까 이 두 종목에 걸려갖고 그때부터 관심 갖고 있다가 최근에 나온 뉴스가 있습니다.
있죠, 있죠, 있죠. 네. 네.
음,
그 뉴스를 바탕으로 해서 종목을 압축한 게 이제 두 종목이었는데 그 중에 한 종목이 찍은 게 운이 좋았던 거죠. 그래서 쭉 올라갔던 모습인데, 예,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핀테크, 이건 이제 예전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한 두 달 전에 이미 방송에 나갔던 자료의 일부분인데요.
네.
핀테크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는 부분. 그래서 보게 되면 2014년에 약 11조 5, 그러니까 11.5조 원 정도의 시장이 커지고 있는데 2013년 대비하면 약 2.5배 정도의 성장하고 있는 모습이다. 그래서 올해 부분은 더 커졌겠죠. 근데 올해 부분 자료가 없기 때문에 작년 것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미국에서도 핀테크 시장이 이제 커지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힌트를 얻은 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업종별로 다 이렇게 분석해드리다 보면 그 중에서 가장 우수한 종목들 추려서 보통 그 종목을 갖고 집중해서 모니터링 하다가 타이밍을 잡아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미 핀테크 시장에서의 어떤 그런 미국 주식이지만 국내 뉴스가 이미 나왔습니다.
그렇죠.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Financial Innovation Now라고 하는 건데요.
네.
보시는 것처럼 애플, 그 다음에 페이팔, 그 다음에 구글, 아마존, 인투이트가 같이 핀테크 사업 활성화를 위한 금융연합을 구성했다는 게 11월 3일자 국내 뉴스로 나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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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뭐 영문 뉴스가 있고요. 이걸 번역해서 국내에서 나왔던 뉴스가 있는데 원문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그 뉴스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관심이 좀 있으셨다고 하면 미국에 있는 핀테크 사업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어지고 있다. 특히 이제 구글, 애플, 아마존, 페이팔이 같이 이런 연합을 구성하면서 이런 종목들이 관심을 받고 핀테크 시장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강해졌다는 부분인데요.
네.
읽어드리면 뭐 구글, 애플, 아마존, 인투이트, 그 다음에 페이팔이 기술 기업들이 핀테크 활성화를 위해서 11월 3일 날 새로운 IT 금융연합을 구성했는데요. 이 주된 내용이 뭐냐면 같이 뭉쳐서 어차피 라이벌이긴 합니다만 같이 뭉쳐서 핀테크 활성화를 위한 어떤 각종 규제들을 풀어보자.
네. 그렇죠.
예, 규제를 풀어서 좀 더 활성화시켜보자. 물론 이제 이게 어떤 하나에 뭉쳐서 어떤 회사가 탄생할지 모르겠지만 그렇게는 안 하겠죠. 서로 다 라이벌이니까. 일단은 그냥 금융 규제를 풀어보고 우리가 활성화하는데 같이 한번 같이 일해보자는 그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미국 시장에서 핀테크 관련한 것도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핀테크 관련한 기업 중에서 여러 회사들이 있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게 이제 그 미국 시장에 상장된 핀테크 관련 회사인데 쭉 있습니다. 쭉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장 많이 눈에 띄는, 만약 가장 많이 언급되고 회사가 딱 두 개인데 그게 이제 하나가 렌딩클럽이고요.
음,
하나가 온데크입니다. 온데크.
아니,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저도 찾는다 이거예요.
예.
음,
보통 사람도 관심만 있으면 찾을 수 있어요. 여기까지.
예.
음,
열댓 개 있잖아요. 예?
네.
여기서 다 두 개를 찍으셨잖아요. 렌딩클럽이랑 온데크.
네, 예, 예.
음,
저는 못 찾거든요. 온데크를 어떻게 찍었어? 이거 15개를 다 산 건 아니잖아요.
예. <laughs> 이거 어떻게 찍었냐?
그거 왜 안 가르쳐 주냐 이거죠.
지금 실적 관련해서 핀테크 쪽에요. 아직까지 시장 활성화가 안 되다 보니까 실적이 굉장히 저조합니다.
네.
부진하고요. 이제 막 그 실적이 좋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 중에서 지금 실적이 이번 분기에 3분기에 흑자 전환 회사가 딱 두 개 있는데 그게 바로 렌딩클럽하고 온데크입니다.
네.
이 두 가지입니다.
오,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예?
또?
실적을 다 찾아봐야죠.
어떻게 찾죠?
음,
근데 만약에 이제 그것도 궁금하다 싶으면 제가 이제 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방법 알려드릴 건데 지금 여러 기업들이 있지만 저희가 집중적으로 보셔야 될 건 뭐냐? 그 중에서 실적이 저조하지만 그래도 실적이 turnaround한 기업들 딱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렌딩클럽과 온데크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핀테크 쪽이 주목을 받으면서 요 두 기업이 집중적으로 조명을 받은 거죠. 그래서 요 두 개를 뽑았다. 나머지들은 아직까지는 물론 애플은 여기 껴있지만 애플은 아시다시피 뭐 상당히 좋은 회사죠. 근데 조그만 회사, 작은 회사 중에서는 요 두 가지가 상당히 실적이 저조했다가 최근에 실적이 좋아진 그런 기업 중에 하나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두 가지가 대표적 회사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핀테크 쪽 시장을 얘기하면 온데크 아니면 렌딩클럽을 얘기하는데요. 이 회사의 특징이 있는데 좀 보겠습니다.
네. 네.
렌딩클럽은 제가 요거 방송에서 설명드렸다시피 렌딩클럽은 2007년부터 2011년까지 P2P 대출 업무를 스마트폰상에서 전부 다
음,
네.
스마트폰상에서 처리하는 플랫폼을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여윳돈을 빌려주고자 하는 사람과 그 다음에 대출이 필요한 사람을 투명하게 연결시켜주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돈을 빌리고자 하는 사람, 또 돈을 대출하는 사람, 돈을 빌려주고자 하는 사람이 렌딩클럽을 통해서 서로 간에 이렇게 매칭시켜주는, 그러니까 돈을 여윳돈 사람 받아서 돈이 필요한 사람 빌려주는, 여기 중간에서 또 플랫폼을 이용해서 오프라인 지점 없이 매장 없이 전부 다 스마트폰상에서 이루어지는 업무를 현재 지금 개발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온데크는 뭐냐면요. 온데크는 좀 차이가 있다면 온데크는 개인이 아니고 소상공인들, 중소기업들이 돈이 필요할 때 돈을 빌려주는 회사인데 마찬가지로 플랫폼을 개발해서 플랫폼상에서 전부 다 접수하고 신용평가를 하고 또 대출 실행이 진행할 수 있도록 다 진행하는 회사죠.
예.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핀테크의 어떤 강자라고 볼 수 있는데 렌딩클럽은 보시는 것처럼 렌딩클럽은 개인적인 대출을, 그 다음에 온데크는 소기업 대출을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회사다. 그래서 두 가지 중에 예.
8% 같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일단
우리나라는 근데 이게 불가능한 게 법적으로 안 돼 있어서 안 되잖아요.
예. 음, 음, 음.
유사수신 행위로.
오케이.
예.
그래서, 예.
이렇게 차이가 있는데 렌딩클럽을 제가 설명드리면서 온데크 설명드리지 않았지만 최근에 렌딩클럽은 개인이고 온데크는
예.
음,
네.
소기업인데 이 둘 중에서 어떤 걸 가느냐 그게 문제인데 최근에 차트를 좀 보면요. 렌딩클럽보다는 온데크가 상당히 차트 모양이 우수했고 아까
음,
네.
말씀드린 대로 실적이 3분기 때 상당히 좋아졌다라는 주목을 받으면 제가 이제 이 종목을 꼽아서 말씀을 드렸고요.
네. 실적 모멘텀이 있었다는 얘기네요. 네.
그게 이제 11월 27일이죠.
네.
근데 이 핀테크의 어떤 핵심 비즈니스가 뭐냐면요.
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다 스마트폰 상에서 업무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PC상에서, 그러니까 온라인상에, 오프라인상에 매장에 찾아와서 현장에서 뭘 작성하고 신용평가를 받는 게 아니고요.
네. 네.
그냥 전부 다 컴퓨터나 아니면 스마트폰상으로 들어오게 되면 여기 나오는 것처럼 핵심 비즈니스가 뭐냐면요.
네.
온라인상에서 대출 신청서를 작성하고요. 그 신청서를 토대로 해서 신용평가를 실시합니다. 그럼 신용평가를 실시해서 결정된 신용평가가 나오게 되면 신용등급이 부여가 되는데요. 결정된 신용등급을 바탕으로 해서 대출금과 대출이자가 확정되는 이게 이제 코어 비즈니스거든요.
네.
근데 요거를 쉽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제가 예전에 한 달 전에, 두 달 전에 렌딩클럽 말씀드릴 때 이게 굉장히 어렵다.
음.
그러니까 저의 장우석에 대한 어떤 입력을 하게 되면 저에 대한 신용평가를 A부터 G등급까지 내리는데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이걸 갖고 렌딩클럽이나 온데크에서 사업 비즈니스의 핵심 모델을 삼고 있는 게 바로 이 부분이다. 그래서 고객이 작성이 되면 아까 말씀드린 24시간 안에 돈이 승인이 되고요.
음. 네.
24시간 돈이 딱 입금되는. 그러니까 이제 은행이나 이런 갈 필요가 없고 어디 지점에 나갈 필요 없이 집안에서 간단하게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상에서 업무가 이루어지는 요런 프로세스 갖고 있는데요.
네.
보시는 것처럼 여기 화면입니다. 화면인데 보시게 되면 예전에 렌딩클럽 거 보여드렸죠. 근데 이거는 지금 현재 온데크 화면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스마트폰상에서 이렇게 현재 빌려가는 돈, 그 다음에 앞으로 갚아야 될 돈, 이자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현황들을 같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장중에 27일 날 제가 이제는 사라고 말씀드리고 난 다음에 장중에 40% 올라가는 일이 발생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예, 27일 날
27일 날 얘기를 했는데.
27일 날.
말씀드리고 27일 날 말씀드리고 12월 2일 날 12월 2일 날 장중에 40%까지 올라가게 되는데요.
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온데크 캐피탈에 JP모건 체이스가 같이 한번 해보자
네.
음,
라는 얘기를 밝히면서 예, 굉장히 이거 좋은 뉴스거든요.
오. 형이 손 잡아줄게. 네.
왜냐하면 온데크 캐피탈은 굉장히 작은 회사입니다.
네.
쉽게 아까 말씀드린 그 코어 비즈니스에 대한 모델에 대한 그런 거 기술력은 있지만 감히 어떤 JP모건 체이스 같은 회사가 같이 하겠다는 어떤 내밀 정도의 회사는 아니거든요. 근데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주가는 장중에 40% 정도의 급등을 보여주게 됩니다.
음, 음,
무슨 내용이냐면요. 12월 1일 날 재밌는 게 있습니다. 12월 1일 날 JP모건 체이스에서 P2P 혹은 소기업과 관련한 핀테크 회사와 협약 중에 있다라는 보도가 나오는데요. 이때 나왔을 때 해당 회사가 나온 다음에 상대 회사는 렌딩클럽이 되지 않겠냐라고
예.
음,
조심스럽게 시장에서 루머가 흘러나옵니다. 그래서 렌딩클럽이 주가가 올라가고 온데크는 떨어지는 상황이 됐거든요. 근데 이제 12월 2일 날 상대 회사가 온데크라고 공식 발표하면서
음,
예.
온데크 주식이 장중에 40%까지 급등하고요.
예.
장중에 마감은 27% 급등하면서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게 보면 핀테크 시장의 어떤 하나의 또 변혁이다.
예.
그리고 JP모건 체이스가 이렇게 할 경우에는 혹시 이쪽으로 해서 온데크를 아예 인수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루머가 떠돌면서 현재 아직까지도 굉장히 상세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예. 예.
주된 내용이 이겁니다. 그 영문을 좀 번역하게 되면 12월 2일 JP모건 체이스는 온데크 small business lending 플랫폼을, 그러니까 스몰 비즈니스에 돈을 빌려주는 그런 플랫폼을 공동으로 이용할 것이며
음,
네.
향후 양사가 통합된 플랫폼을 공동 개발해서 2016년부터 본격적인 시너지를 낼 것이다 라고 발표했습니다. 이걸 미국 내 최초의 핀테크 회사와 투자은행의 제휴로 시장에서 굉장히 주목받고 있다는 점. 그래서 이것 때문에 시장에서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또 제가 이제 마치 이걸 예상한 것처럼 해서 일단 회원분들 굉장히 놀랍게 이런 거 어떻게 추출하냐, 이런 거 어떻게 알았냐 말씀하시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업종별로 들어오고요. 업종에서 가장 우수한 종목 뽑아서 그렇게 한 게 이제 사실 뭐 운이 좋았던 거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
여섯.
음,
예, 요 화면 보시면요.
예, 예, 차트 좀 보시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예, 차트 좀, 제가 차트에 보면 말씀드릴게요. 근데 보면 그 역사적으로 돌아가면 11월 2일 그때 뉴스가 나왔고요. 그 전부터 관심 가졌다가 뭐 김윤아 앵커 할 때 뭐 방송도 했다 그랬는데요. 사신 걸 27일 날 샀다며요.
네네.
왜 또 그날 사셨어요?
27일이요?
예.
27일 산, 아, 그 이유요?
예.
온데크는요, 제가 이제 제 스타일이 어떻게 되냐면, 예.
왜냐면 11월 2일 날 안 사고 왜 27일 날 샀냐고.
<laughs> 제 스타일이 어떻게 되냐면요, 종목을 추천하기 전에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요, 한 달간은 모니터링 합니다.
예.
모니터링 하고 나서요, 아, 그건 저희 회원분 잘 아시죠? 그러니까 추천 종목을 하기 전에 어떤 공동의 어떤 그 유니버스 안에 종목을 계속 보고 있다가요.
숙려 기간이네.
네.
예, 그 보고 계속 설명을 드리죠.
어? 이혼도 함부로 못하는 거.
여기 나와 있는 이런 기업은 이런 뉴스고, 이런 기업이고, 이런 기업이 이런 기업인데, 최근에 아까 모습 보여드린 것처럼 Finance Innovation Now라는 금융연합이 구성이 되면서 상당히 미국 쪽에서 핀테크 쪽에 주목을 받고 있다.
어?
그렇다고 그러면 아까 원래 말씀드렸던 온데크, 뭐 렌데크 여러 가지 회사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실적이 우수한 기업 쪽으로 우리도 빨리 매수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마 이쪽으로 해서 어떤 변화가 일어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그 종목을 아예 정식 종목으로 빼면서 그게 이제 11월 27일이고요. 근데 이제 JP모건 체이스에 대한 그런 뭐 얘기는 저도 이제 뭐 운이 좋았던 거죠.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일단 그렇게 하다 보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각종 뭐 핀테크 쪽이라든지 IoT라든지 사물 인터넷, 그 다음에 뭐 빅데이터 관련, 클라우드 관련해서 종목을 쭉 갖고 있다가 그 중에서 언제 어떻게 추출하는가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거는 뭐 차트랄지 아니면 아까 보이는 것처럼 최근 이슈가 되는 부분이랄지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해서 추출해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분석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근데요. 정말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국내 증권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여기서 예?
네.
음.
채널K나 키워드리면 사신 분들 있으면 직장도 계시고 여기 계신 분들도 뭐 밥 먹으러 갈 수도 있고 뭐 딴 일 보실 수도 있으니 뭐 약속 있어서 놀러 나갈 수도 있으니 문자 같은 게 오잖아요.
네. 네네.
예? 문자 같은 게 오잖아요.
예.
근데 밤 11시고 새벽 4시, 5시까지 워낙 시장이 돌아가잖아요. 지금 6시까지 돌아가잖아요.
네.
음.
밤에도 다 문자가 나가면 나 짜증날 것 같은데? 밤에도 문자를 보내요, 그럼?
네, 문자 보냅니다.
아,
어제도 문자 보냈고요.
음.
다 받아보세요?
예, 예. 그리고 받아보고, 예, 어제는 뭐 제가 쓰러져갖고 답변을 못 드렸습니다만.
쓰러져? <laughs> 예,
음.
<laughs> 예, 근데 새벽 뭐 3시, 4시, 예, 새벽 3시, 4시 다 답 드리고요.
피곤해서. 예. 아, 새벽에 또 답 질문도 와. 예.
하루에 통화도 하고요.
대박이네, 정말.
또 그 다음에 이제, 예, 통화도 하고요.
통화도 해요?
음.
<laughs>
뭐 예를 들어서 이 기업이 만약 이런 뉴스가 발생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이런 부분들에서 답변을 다 드리죠.
예.
음.
예, 실제.
대박이네.
예, 그저께 같은 경우 그랬죠. 새벽 3시였나요? 4시였나요?
예.
예, 통화를 했습니다. 직접 거기 저희 회원들하고.
<laughs> 새벽 4시에.
대박이네, 대박.
예,
예, 예.
예.
새벽 3시, 4시에.
그러면 그분들이 지금 예를 들어 그날 막 3, 40% 올랄 때 팔았어요, 주식을?
파신 분들 계시는데 제가 매도 사인은 아직 안 냈고요.
예.
음.
예, 이거는 매도하면 안 되겠죠. 아직까지는.
예, 예.
네.
좀 더 가져가야 될 부분이고요. 그래서 일단, 예.
파신 분도 있으나. 예.
그러니까 뭐 파신 분들 계시겠죠. 근데 제가 이제 종목에 대해서 뭘 사라, 뭘 팔아 해서 제가 그 점검을 안 하는데 어쨌거나 좀 급하신 분들 팔지 않았을까 싶어요.
예. 예. 그렇죠.
음.
예.
예, 실적이 좋았, 워낙 많이 올랐으니까.
예.
근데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다음번에는 그럼 아마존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점검해서 좀 보여주세요. 왜냐면
예, 알겠습니다.
우리 또 전문가님 말씀하시는데 많은 분들이 그 분위기가 이거 안 따라해도 되는 거다 그러면 안 하면 서운하잖아.
네. 음. 음.
그래 해줘야지 사람들이 진짜 돈 벌었는지 알죠.
근데 제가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면요.
네.
제가 이제 어제 이제 그 제 이제 포트폴리오, 그 다음에 저희 회원들이 갖고 있는 많이 갖고 있는 종목들을 그래서 제가 보여드렸었는데 여의치가 않아서 이제 못 보여드렸는데 지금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종목이 페이스북이에요.
음. 음.
구글하고. 그러니까 이제
두 개 다 어저께 사상 최고가잖아.
예, 예. 그러니까 이미 거기에 이제 제 알리바바가 들어가 있고요.
예.
그래서
예.
음.
기본적으로 종목이 이제 엊그저께 한번 그 아주 큰 고객이 제가 전화하셔갖고 뭐 제2의 구글, 제2의 아마존,
예.
음.
제2의 넷플릭스 찾으시잖아요. 그런 거 없냐고. 앞으로 가서 뭐 10배 이상 먹고.
지금 미국 시장에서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게 하기. 일단 그래서 지금 알려져 있는 그 기업 뭐 막상 돈을 들고 추천하려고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제일 잘 나가는 기업들, 지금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계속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는 종목들로 집중할 수밖에 없는데요.
음,
역시 또 그게 가장 큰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본의 아니게 제가 이제 저도 이제 말씀드린 종목들 대부분 다 그런 종목들이고, 아까 말씀드린 것도 온데크 사실 보면 핀테크 쪽으로 굉장히 국내에서도 좀 많이 인기가 있잖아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쪽으로 종목을 좀 많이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감히 말씀드리면 미국 주식의 매력이 뭔지 아세요?
네.
본인도 한번 부장님도 전문가님 말씀하셨지만 우리나라 주식은 실적 따로 수급 따로 뉴스 따로 다 따로따로 놀잖아요.
다 따로죠. 음,
그잖아요. 물론 근데 장기적으로도 좀 잘 안 주는 게 많거든요. 근데 미국 주식은 수익이랑 거의 같이 가죠.
네.
수익이랑 주당 순이익이랑 주가가 거의 같이 가요.
네.
음,
물론 차이는 있으나 길게 보면 같이 가요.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페이스북이나 알파벳, 구글을 지금 사는 사람도 있는 거죠.
네, 음,
그냥 더 본다고 생각하면 사는 거죠. 예.
그러니까 저도 어제 쌤한테 말씀드렸지만 미국 주식의 장점이 뭐냐면 수급이 표기가 안 되잖아요.
장점이에요, 그게.
볼 게 실적밖에 없습니다.
네,
점검할 게 실적들, 그다음에 그 기업이 갖고 있는 장점들, 그다음에 향후 전망들, 이런 거 외에는, 그러니까 한국은 보게 되면 들어오시면 뭐 기관 외국인 체크하시고요.
음,
너무 볼 게 너무 많아요. 근데 오늘 당일날 어느 증권 사고 있다.
음,
또 외국인 왜 들어왔는가?
음,
내가 분명히 팔고 싶은데 외국인이 들어온다. 그러면 뭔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음, 음.
그리고 나쁜 놈들 있잖아요. 작전하는 애들은 특정 증권사까지 지점까지 찾아요.
예, 잠깐.
지점까지.
예.
그러니까 다 잡아갈 나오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더 약간 이렇게 여러분들의 판단을 흐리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은 그런 거 볼 필요가 없이 순수하게 기업, 그 다음에 실적, 요 두 가지만 갖고 보기 때문에 훨씬 더 좀 수익률 올리기가, 그러니까 다른 쪽으로 빠지기가 쉽지 않은, 그러니까 딱 정도로 갈 수 있는 그런 게 되지 않나, 예, 말씀을 좀
그러니까요.
음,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맨날 LA나 이런 데서 얻어먹고 다니는 게 다 그런 것 때문에 얻어먹는 거죠. <laughs> 제가 할 게 뭐 있어요. 수익이 많이 난다더라?
네,
그리고 딱 컨센서스 딱 보고. 그럼 되는 거거든요.
네, 음,
틀리면, 아이, 자식아, 걔네들이 틀렸나 보다. 그래도 할 말이 없어. 근데 우리나라는 <laughs> 솔직히 이거잖아요. 미국 사람들한테 예를 들어 이거죠. 우리 반 총장님의 고등학교 동창 얘기하는 거 하면 갖다 죽으라 그래.
네,
그런 소리 하면. 예? 그런 거잖아요.
예.
그래, 그 무슨 고등학교 동창이 무슨 상관이야. 그 뉴스가 뭐가 나올지 내가 어떻게 알아.
음, 네네.
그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누가 대통령이랑 같이 순방을, 저도 얘기하지만 미국 사람한테 그런 얘기하면 맞아 죽죠. 어이없단 소리 듣죠, 딱. <laughs> 그렇잖아요, 솔직히.
그쵸? 네.
솔직히 저는 굉장히 얘기해요. 대통령 순방하는데 누가 쫓아간 게 무슨 상관이에요. 미국 사람들한테 그런 건 넌센스예요, 넌센스. 그럼 뭐야? 그래서 숫자 나오니 놈아? 그렇게 깨끗이 끝나는 거죠.
음,
그래서 미국은 한번 해보시면 많이 다를 거다.
음.
어떤 분이 이거 딱 말씀드리면 하고 보내드릴 텐데요. 얼마면 가입돼요?
얼마 이상 가입? 그걸 딱 물어보시네. 가입하려면 얼마 이상 있어야 돼요?
얼마면 돼? 그거네요. 네.
그냥 질문한 거예요.
<laughs> 1,000만 원입니다.
네.
1,000만 원?
네,
1,000만 원. 1,000만 원 10,000불도 안 되는데?
1,000만 원이면 10,000불도 안 되잖아. 9,000불? 9,000불,
네.
예, 예, 예,
8,000불인데?
네.
예, 그거는 빨리 하셔야겠네.
예.
나중에 문 닫겠네, 그거.
네.
<laughs> 그건 너무 작은데?
네, 그렇죠. 너무 작죠.
1,000만 원이면 예를 들어서 조금,
허들을 많이 낮춰놓은 거죠. 많이 들어오시라고.
그러니까 빨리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 다음 주에도 또 목요일날 금요일날 이틀 또 모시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